안녕하세요. 행복을 만드는 여자 복덩입니다. 오늘은 봄동김치를 할 텐데요. 아주 쉽고 간편하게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봄동은 요새 엄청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크게 나왔는데 여기 하나에 그러니까 사백 그램 되거든요. 어, 이게 지금 저는 열다섯 개 정도가 돼요. 이렇게 보시면 봄동은 이렇게 따주시고, 어, 초보자를 위해서 이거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끝에가 흙이 좀 많아요. 여기를 잘 닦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데를 이렇게 보시면 흙이 여기가 많죠? 이게 소금이 세 컵이거든요. 종이컵 기준입니다. 만지면 따끈할 정도로 따뜻한 물이에요. 그래야지 소금이 잘 녹거든요. 잘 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번씩만 이렇게 해서 한쪽으로 이렇게 놓-, 놔주세요. 소금 한 줌을 위에다가 이렇게 살살살 뿌려주세요. 새댁이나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삼십 분 있다가 이거를 이렇게 싹 뒤집어 줄 거거든요. 이게 뜨거운 물로 하기 때문에 빨리 절여져요. 이제 절이는 동안에 믹서기에다가 이걸 갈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양파하고 사과 한 개, 그 다음에 배 반 개. 그리고 이건 저희가 이제 농사 져가지고 이제 딴 거를 얼려놨어요. 음, 청양고추랑 풋고추랑 섞여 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매운 청양고추 또 얼려놨어요. 이것도 같이 넣을 거예요. 양파는 반을 남겨주세요. 또 씨만 빼고서 껍질채 깨끗하게 씻은 사과.
배가 굉장히 크거든요. 이거 반 개예요. 고추도 이렇게 한 줌 넣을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매운 거 싫어 그러면은 이제 선택입니다. 저는 이제 깔끔하고 매콤한 게 좋아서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얼려가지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양파 반 개는 이렇게 썰어주세요. 풀 대신에 밥을 한 공기를 넣을 거예요. 근데 밥을 넣으면요 더 훨씬 달짝지근하고 맛있어요. 여기까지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런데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정말 여러분들 너무너무 환상적인 맛을 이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물 오백 밀리리터에다가 다시마를 우렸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멸치 액젓을 한 컵을 부었어요. 이거를 여기다 부어주세요. 요거 생강도 생강 쌀 때 얼려놨거든요. 깨끗하게 해서 냉동실에다가 이거 생강, 생강도 이렇게 하면은 금방 녹아요. 이렇게 넣으시고 마늘 거른 것도 여기다 그냥 한 컵 꾹꾹 누른 거를 여기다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 갈아지게. 대파는 큰 거로 두 뿌리 준비했어요. 갈아온 거를 고춧가루는 한 컵하고 두 컵 이렇게 보면서요 색깔을 맞추시면 돼요. 세 컵. 고춧가루는 세 컵을 넣습니다. 이렇게 색깔을 이렇게 물을 들여 놓을 거예요. 설탕은 반 컵만 넣어줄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다가 아니거든요. 요 뒤에 아주 숨은 비법이 있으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이건 지금 삼십 분이 돼가지고 이제 뒤집어 놓겠습니다. 한번 벌써 이렇게 잘 절여졌네요.
이게 절여도 열무김치처럼 팍 줄진 않습니다. 이 상태로 이따가 삼십 분 있다 다시 한번 뒤집어질 거예요. 이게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절인 거거든요. 절여가지고 나중에 뒤집어서 삼십 분. 아주 잘 절여졌어요. 근데 아주 삼삼합니다, 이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김치 담을 때는 얘가 삼삼하면 얘가 간간해야 돼요. 얘가 간간하면 얘가 삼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잘 맞추셔야 돼요. 지금 이게 음, 아까 그 용도들 했지만 약간 삼삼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그래서 여기다가, 어, 액젓을 더 넣을 거예요. 반 컵을. 이제 간을 보면서 여기가 삼삼하니까 여기에 어느 정도 간간해야 되거든요. 소금을 더 넣고, 넣을 거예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간을 보시면서 하세요. 이게 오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이것도 이렇게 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황태채를 한 줌을 준비를 했어요. 가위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반씩 정도만 잘라서 넣어도 되죠. 이렇게 하면 정말 이게 씹히는 맛하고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정말 칭찬 들, 들으실 거고요. 어, 생들깨를 갈았어요. 요, 요게 아주 비법입니다. 요거를 좀 넣어주세요. 적당히 이렇게 넣어주시고 잘 섞어줍니다. 여러분들 이런 김치 보셨나요? 자, 이렇게 놓고요. 당근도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놔주세요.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음, 김치통을 준비하시고요. 일단 이렇게 한쪽에서 살살살 버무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묻혀놓은 거를 골고루 이렇게 비벼주세요.
<laughs> 제가 이걸 깜빡해가지고요. 어, 어느 정도 비빈 상태에서 파하고 양파 썰어놓은 걸 집어넣어 주세요. <laughs> 음, 음, 맛있다. 축한 거는 이렇게 중간중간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주 시원하고 김치가 끝까지 맛있습니다. 김치통을 큰 데다가 안 놓고 이렇게 분산하면은 꺼내서 먹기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또 나눔할 때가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이렇게 아주 맛깔스럽게 해봤습니다. 똥을 활용해서 이렇게 상큼하게 담아 드신다면 정말로 맛있다고 칭찬 듣는 어, 김치가 될 겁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사랑합니다.